한화는 이십육 일과 이십칠 일 대전 엘지전에서 일 승 일 패를 거두며 정규시즌 선두 경쟁 전망이 흐려졌다. 이미 정규시즌 이 위를 확보한 한화는 남은 엘지와의 세 경기에서 전승을 거둬야만 승부를 최종까지 이어갈 수 있었다. 이십육 일 사 일 역전승으로 희망을 이어간 것은 긍정적이었다. 하지만 이십칠 일 경기에서는 선발 문동주가 영 점 이 이닝 육 실점으로 부진하며 패배를 기록했다. 이로써 엘지의 정규시즌 일 위 매직넘버는 일로 줄었다. 한화가 단 한 경기라도 패하거나 엘지가 한 번만 승리해도 일 위 다툼은 종지부를 찍는다. 여기에 한화는 이십팔 일 팀의 에이스이자 리그 최고 외국인 투수인 코디 폰세를 등판시켜 엘지의 우승 신호탄을 저지하려 했으나 이 또한 순조롭지 않았다. 이십팔 일 경기가 우천으로 취소된 탓이다. 경기 개최 여부가 안개 속에서 막판까지 결정되지 않자 이미 준비 운동을 마친 폰세는 이십구 일 등판 예정이었던 정우주와 교체되어 선발에서 제외되었다. 정우주도 좋은 투구 내용을 보이고 있지만 엘지 입장에서는 폰세를 맞지 않게 된 것이 긍정적임을 부정하기 어렵다. 다만 일 승 일 패의 결과 속에서도 한 가지 긍정적인 요소는 찾을 수 있었다. 바로 좌완 투수력이다. 한화가 이 위를 차지하고 플레이오프에서 준포 승리팀을 제압할 경우 한국 시리즈에서 다시 엘지와 맞대결을 펼치게 된다. 피오 승리가 최우선이지만 한화의 위치를 고려할 때 엘지를 전략에서 배제할 수만은 없는 노릇이다. 엘지의 좌타 라인은 리그 최강으로 정평이 나 있다. 홍창기, 신민재, 문성주, 문보경, 김현수, 오지환, 박해민에 이르기까지 팀의 주축을 이루는 선수 중 상당수가 좌타자다. 우타 라인보다 오히려 규모가 크고 의존도도 높은 편이다. 따라서 이 좌타 라인을 효과적으로 억제하는 것이 엘지와의 단기전을 준비하는 핵심 과제다. 결국 중요한 순간마다 좌완 투수들이 어떤 모습을 보여주느냐가 관건이 될 전망이다. 엘지 좌타자들은 단순 좌타자들이 아니다. 일반 좌타자는 좌완에 상대적으로 취약하다는 게 기본적인 상식이고 실제 성적이 그렇게 나타나는 타자들이 많다. 그러나 엘지 좌타자들은 워낙 좌완들을 접한 경험이 많아 이 통계가 적용되지 않는 경향들이 상대적으로 크다. 이에 한화도 정말 이들을 핵심 순간 제압할 수 있는 좌완들이 중요하다. 이 대결에서 승리하지 못하면 경기 주도권을 장악할 수 없다. 한화는 김범수와 황준서에게 믿음을 둔다. 한화 불펜을 보면 우완이 많다. 상대적으로 좌완 전력이 부족하고 그래서 항상 보완 요소로 거론되곤 했다. 그런데 김범수, 황준서가 이십육 일과 이십칠 일 연달아 훌륭한 역할을 했다. 김범수는 이십육 일 영 일로 뒤진 칠 회 일 사 일 루 위기에서 등판했다.
여기서 홍창기를 일 루수 땅볼로 잡아냈고 이어 신민재를 이 루 땅볼로 처리하면서 위급한 불을 껐다. 엘지의 공격 기세를 한번 막아낸 한화는 칠 회 사 득점을 하며 역전승을 거뒀다. 김경문 한화 감독은 이십칠 일 경기에 앞서 중요 경기에서 좌완 스페셜리스트의 역할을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김범수가 그렇게만 해준다면 최고다고 격려를 아끼지 않았다. 김범수는 올 시즌 칠십 경기에 나가 사십오 삼분의 이 이닝을 던지면서 이 승 일 패 이 세이브 오 홀드 평균 자책점 이 점 삼육으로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다. 피안타율이 영 점 일팔이, 좌타자 상대 피안타율은 영 점 일팔일로 양호를 보이고 있다. 김 감독은 올해 중반 이후 평균 자책점이 내려가면서 선수도 조금씩 자신이 생기는 것 같다고 말했다. 다만 단기전에서는 투수 교체가 잦기 때문에 좌완 스페셜리스트가 한 명만으로는 부족하다. 한 명이 중요한 순간을 맞고 내려가면 다음 위기 상황에서는 최소 한 명은 더 대기해야 한다. 그렇지 않으면 마무리를 조기 투입해야 하는 부담이 따른다. 김 감독은 이 부분에서 황준서에게 기대를 걸고 있다. 황준서는 선발과 롱릴리프 자원으로 분류되지만 엘지 타선이 좌타자로 이어지는 구간이 있어 삼, 사타자를 연달아 상대하고 내려올 수도 있다. 황준서는 올해 좌타자 상대 피안타율 삼백이십육, 이 우타자 이백칠에 비해 더 좋지 않다. 그러나 불펜의 좌완이 많지 않고 동시에 미래를 내다본 선택이기도 하다. 김 감독은 김범수와 함께 황준서를 준비시키려 한다며 젊은 선수가 큰 무대에서 경험을 쌓으면 성장 속도가 훨씬 빨라질 수 있다고 밝혔다. 황준서는 이십칠 일 문동주에 이어 두 번째로 등판해 신민재와 김현수를 삼진으로, 문성주는 이 루 땅볼로 처리하며 좌타자를 상대로 단 한 차례의 출루도 내주지 않았다. 이는 엘지뿐 아니라 포스트 시즌에서 두 선수가 필승조와 함께 상대 좌타 라인을 끊어줘야 한화 불펜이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음을 보여준다. 만약 제 역할을 해내지 못하면 마무리 김서현의 가치도 줄어든다. 지고 있는 경기에서의 마무리는 의미가 크지 않다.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는 일 차 지명에서 쓴 경험이 있었다. 이천십사 년 제도가 부활한 뒤 지역 연고 선수만 지명할 수 있었던 이천이십 년까지 일곱 명을 뽑았지만 그중 네 명이 방출됐다. 두 명은 트레이드됐고 그 가운데 한 명도 결국 방출로 끝을 맺었다. 유일하게 현재까지 한화에 남아있는 선수는 좌완 투수 김범수다.
이천십오 년 일 차 지명으로 북일고에서 입단한 그는 이후 구속이 백오십 킬로미터대로 올라가며 유망주로 주목을 받았고 이천십팔 년부터는 일 군 무대에서 풀타임으로 활약했다. 이천이십이 년에는 구단 역사상 단일 시즌 최다 이십칠 홀드를 기록하며 불펜 핵심으로 수많은 경기에 나섰지만 들쭉날쭉한 투구로 안정감이 부족했다. 지난 시즌에는 서른아홉 경기, 삼십사 이닝, 사 홀드 평균 자책점 오 점 이구로 부진했고 왼쪽 광배근과 삼두근 부상으로 팔월 구일 대전 키움전을 끝으로 시즌을 마무리했다. 십 년 차를 앞두고 그는 에프에이도 중요하지만 요즘은 다른 길도 있다며 한화 최초의 비에프알 다년 계약을 꿈꿨지만 기대에 못 미치는 성적으로 에프에이 시즌을 맞이했다. 그러나 그것이 오히려 전화위복이 됐다. 스프링 캠프에서 김범수는 작년과는 몸 자체가 완전히 달라졌다. 그때는 몸이 무겁고 회복이 전혀 안 되는 느낌이었다. 후반기에 부상도 있었지만 충분히 쉬면서 컨디션이 회복된 것 같다고 밝혔다. 김범수는 이천이십이 년 리그 최다 칠십팔 경기에 등판했고 이천이십삼 년에도 공동 이 위인 칠십육 경기를 소화하며 이 년 연속 칠십 경기 이상 던졌다. 이천이십일 년 오십육 경기를 포함해 이천이십삼 년까지 삼 년 동안 무려 리그 최다 이백십 경기에 나서며 백구십구 이닝을 책임지다 보니 체력적 부담이 누적됐다. 결국 휴식이 필요한 시점이었고 지난해는 김범수에게 재충전의 해가 됐다. 직구 평균 구속이 지난해 백사십오 점 사 킬로미터에서 올해 백사십칠 점 삼 킬로미터로 상승하며 구위를 되찾았다. 지난 십 일 잠실 엘지전에서는 강타자 문보경을 상대로 바깥쪽 낮게 오 육 구 연속 백사십구 킬로미터 직구를 꽂아 루킹 삼진을 잡았다. 이날 최고 구속 백오십 킬로미터 강속구도 두 차례 던졌다. 올 시즌 성적은 오십일 경기 일 승 이 세이브 삼 홀드 평균 자책점 일 점 육사 더웨힙 일 점 영구 피안타율 일 할 구 푼 칠 리. 삼십삼 이닝 동안 삼진을 서른네 개 잡으며 볼넷은 단 열세 개만 내줬다. 구 이닝당 볼넷 삼 점 오오 개로 커리어 통산 수치 오 점 오구 개 보다 크게 줄었다. 제구가 잡히면서 시즌 내내 일 점대 평균 자책점을 이어가고 있다. 직구와 슬라이더 중심의 투수였지만 올해는 포크볼과 커브 사용 비율이 늘었다. 카운트 조율용으로 잘 활용되고 있다. 그 결과 좌타자 이백삼 뿐 아니라 우타자 상대 피안타율도 일 할대 백팔십육로 좌우 구분 없는 피칭을 보여주고 있다. 한화 코칭 스태프도 좌타자에 맞춰주자 없는 상황에서 투입해 한두 타자만 짧게 상대하게 하며 김범수의 장점을 극대화하고 있다. 최근에는 한 이닝을 책임지는 기용이 많아졌다.
지난 팔 일과 십 일 잠실 엘지전에서 두 경기 연속 일 이닝을 소화하며 LG 좌타 라인을 삼자 범퇴 처리했다. 특히 십 일 경기에서는 오 위로 앞선 팔 회 문보경을 루킹 삼진, 김현수를 이 루 땅볼, 오지환을 이 루 내야 뜬공으로 잡아내며 홀드를 올렸다. 최근 한화 불펜이 전반적으로 지친 가운데 김범수가 칠, 팔 회 더 자주 활용될 여지가 생겼다. 이 흐름을 끝까지 유지한다면 시즌 후 에프에이 시장에서도 김범수의 가치가 높아질 전망이다. 투수가 부족한 KBO리그 특성상 중간 불펜조차 특급 대우를 받는 시대다. 지난 겨울 엘지로 이적한 장현식은 사 년 오십이억 원 무옵션 전액 보장의 대형 에프에이 계약을 따냈다. 좌완 투수 함덕주도 이천이십삼 년 시즌 후 엘지와 사 년 삼십팔억 원의 에프에이 계약을 맺었다.